오늘 예배에 처음 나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안내위원과 함께 새가족실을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구장, 구역장, 속장, 부속장 임명식이 오늘 삼 부 예배에서 진행됩니다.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 취임식이 일월 십구일 삼 부 예배 그레이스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 저녁부터 수요일까지 중앙연회 홍주지방 사경회를 인도하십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선교회 강서동 지방 계삭회가 일월 십육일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빛교회 구역회가 일월 십육일 오후 네 시에 샬롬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참석 대상자분들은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하늘빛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